안녕하세요. 요리하는 요니예요. 오늘은 계란찜을 만들어 볼게요. 재료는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 저는 스텐볼에 중탕으로 만들어 줄게요. 먼저 당근 슬라이스 3장을 잘게 다져줄게요. 당근은 많이 넣는 것보다 적당히 넣는 것이 더 맛이 조화롭더라고요. 그리고 당근은 잘게 썰어야 빨리 익으니 작게 다져주세요. 작은 대파 4분의 1개도 반을 먼저 잘라준 다음 잘게 다져주세요. 계란을 3개 깨서 스텐볼에 넣어주세요. 왕란은 2개만 넣어도 돼요. 식감의 부드러움을 위해서 알끈도 제거해주세요. 국간장 1스푼과 연두 1스푼도 넣어주세요. 그리고 노른자를 깬 다음 잘 섞어주세요. 물 150ml와 다진 당근, 다진 파를 넣고 또 한 번 잘 섞어주세요. 중탕해줄 냄비에 물을 받아주세요. 물의 높이는 스텐볼의 중간 부분까지 잠기도록 해주시고 불은 센 불에서 익혀주세요. 그리고 뚜껑을 닫아주세요. 계란찜의 표면이 전체적으로 보글보글 올라오면 뚜껑을 열고 계란찜을 골고루 빨리 익혀주기 위해 숟가락으로 한번 잘 섞어주세요. 잘 저어줬으면 다시 뚜껑을 덮어주세요. 2, 3분 더 끓여서 계란찜이 몽글몽글 올라오면 다 익은 거예요. 뚜껑을 열어 참기름을 살짝 뿌려주시고 파를 조금 올려주시면 완성이에요. 파와 당근이 들어가 색도 예쁘고 참기름의 고소한 맛까지 살아있는 계란찜. 참깨 고명까지 올려주면 한층 더 고소한 계란찜이 완성돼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